네, 안녕하세요. 로그로뇨 아침입니다. 오늘 로그로뇨에서 나헤라까지 한 마을 두 개를 가야 되는데 한 30km 돼요. 어디니 지금? 그냥 건너가는구나. 오늘 묵은 숙소가 생각보다 너무 닭장이어가지고 진짜 그 잠만 자고 나왔어요. 제자리에서 와이파이도 안 터져가지고 지금 데이터 백업도 제대로 못하고 나왔는데, 로그로뇨가 진짜 팜플로나보다 좀 더 큰 느낌? <laughs> 개인적으로 약간 그렇게 생각이 드는데 사실 다 들어보진 못했어요. 아무튼 오늘도 파이팅 해보겠습니다. 최소 나헤라까지. 네, 부르고스 나바레테 로그로뇨 저기 보입니다. 나바레테. 여기는 다리 공사 중이네. 세 개로 없나 보네. 아, 나바레테 마을도 이쁘다. 오늘은 여기 이제 지나칠 거고, 사실 오늘 지나치는 마을 중에서는 여기가 처음이자 이제 마지막이 될 것 같아요. 이제 여기 나바레테 들어왔고, 다음 마을 나헤라 거기까지 16km 걸어가야 됩니다. 중간에 마을 두 개는 지나칠 거예요. 여기 마을 초입에 사진 스팟이 있어요. 돈자코보 와인을 여기서 만드는 것 같습니다. 산티아고까지 576km. 야, 500대 들어왔구나. 양조장이었어. 진짜 싹 다 포도밭이야. 싹 다. 진짜 이 포도 심은 땅만 따져도 한국 땅덩어리만큼 될 것 같은데.
여기 나 말했대 마을 약도입니다. 이 길 따라서 이제 올라가면 되는데, 아, 전망대가 있구나. 일단 한번 올라가 보는 걸로. 사실 이 길 따라가면은 반대편에서 순례자 길이랑 만나는데 이쪽으로 그냥 들어가는 걸로. 오늘의 지나가는 첫 마을이자 마지막 마을이에요. 어딜까? 어딜까? 아, 여기 조금만 쉬었다가 가야겠다. 조금만 쉬었다가. 아, 올라. 저 자리에서 귤 2개, 초콜릿, 물 먹고 다시 가는데, 지금 이 골목길을 그냥 쭉 따라가면은 이 마을 그냥 관통하는 거예요, 그냥. 알베르게도 있고. 와, 이거 어떻게 담아야 돼, 이거를?
Y la pregunta es,
Inside? Nice. 오. Wow. 오. 와. 아, 와. 와, 소름 끼쳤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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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박이에요.
나바레테. 나바레테 성당에서 엄청난 소름을 받고 갑니다. 이제 나바레테 마을은 나왔고, 근데 마을마다 꼭 이렇게 하나씩 있더라고요. 공동묘지인 것 같은데 이렇게 터를 잡아가지고 돌아가신 분들 같이 이렇게 한 자리에다가 모시는 것 같아요. 이게 큰 마을이던 작은 마을이던 상관없이 다 이렇게 근처에다가 이렇게 모시는 것 같고, 그래도 뭔가 멀리 안 하고 근처에다가 해서 이렇게 같이 느낀다? 약간 이런 의미지 않을까 싶습니다. <clears throat> 아조프라, 아조프라 오늘 가고 싶었는데 알베르게가 없어. 공립 알베르게가 10월 1일자로 이제 시즌을 끝낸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아조프라를 가도 비싼 숙박료를 감당하기가 그래서 가질 못할 것 같아요. 나헤라에서 오늘 좀 멈추는 걸로 하겠습니다.
드디어 갈림길에 왔습니다. 이쪽으로 하면은 소테스고, 직진하면은 나바라, 아니 나, 예. 나헤라. 다시 돌아가는 길이야 이쪽은. 지금 이걸 걸어서 왔는데, 아무튼 갈림길인데 이쪽으로 하면 소테스랑 이제 마을이 하나 더 나오고, 이쪽으로 하면은 나헤라로 바로 다이렉트로 가는 길입니다. 사실 가고는 싶은데 시간이 타이트하기도 하고, 나헤라까지 오늘 가기에는 너무 좀 돌아가요. 그래서 그냥 바로 가는 걸로 했습니다. 벤토사 마을 입구에 왔습니다. 아까 소테스 마을에서 마을로 빠졌으면 소테스에서 이제 벤토사 이쪽으로 들어갈 수 있는데, 나헤라 가는 길에서도 벤토사를 들어갈 수 있어요. 근데 오늘 들어가지 않을 계획입니다. 오늘은 무조건 나헤라까지. 11시니까 나헤라까지 대략 한 10km 남았다고 가정했을 때 1시에는 들어갈 것 같거든요. Are you okay?
Yeah.
<laughs>
Long way, eh? Don't get there. Keep the faith.
오늘 숙소까지 5km 정도 남았는데 시간상, 근데 이 다음 진짜 가고 싶은데. 와, 예술이다 진짜. 아우, 내려가는 건 안 되겠다. 그래서 10월 달은 개인적으로 잘 왔다고 생각이 들고, 도대체 10월 달이 비수기가 이 정도인데 성수기 때는 어느 정도일지 궁금하긴 하다.
나헤라까지 왔습니다. 아, 오늘 30km 그래도 조금 걸을만 했다. 한 5km만 더 가면 아조프라거든요. 거기로 사실 오늘 조금 더 가고 싶었는데 숙소가 없어가지고 가지 못하고 그 다음 마을, 아조프라 다음 마을에 숙소가 있더라고요. 근데 지금 상태에서 15km 가기에는 너무 오버페이스일 것 같아가지고 오늘은 나헤라에서 묵기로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여기 나헤라에는 중국집이 있다고 들었어요. 중국인이 하는. 그래서 아마 오늘 저녁은 거기서 먹지 않을까 싶습니다. 슈퍼메르카도, 슈퍼마켓이에요. 슈퍼메르카도. 에스테야 갈리시아. 와, 진짜 안쪽에 있다. 애들인가 보다. 학교 끝나고 이제 노는 거야. 800m.
아, 여기구나. 여기가 중식당. 아, 중식당 찾았다. 중식당 찾았다.
Que sientes lo mismo que yo. Dime que me quieres, dímelo. Cuando zarpa el amor, navega ciegas, es quien lleva el timón.
Sube la marea al corazón. Sabe que el viento sopla a su favor. No podemos hacer nada por cambiar el rumbo que marcó para los dos.
네, 여기는 네, 지금은 donation 숙소에 들어왔고요. 다 씻고 여기.